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업데이트 도안집 안내드려요. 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여름 플러스 도안집이 발송됩니다. 민화 소과도는 채소와 가시를 주 소재로 한 그림이에요. 민화에서 열매와 씨앗은 자손의 번창을 의미하고 불로장생, 부귀영화를 소망하는 상징물로 채소나 풍성한 과일을 그렸는데요. 오늘은 소과도 그림 중에 첫 번째로 무더운 여름에 생각나는 과일 수박이 담긴 그림을 소개할게요. 수박은 수복과 발음이 비슷하다고 해서요. 장수와 복을 상징했다고 해요. 커다란 수박 옆에 담긴 채소는 가지랑 수세미인데요. 그릇에 붙이고요. 수박이랑 가지, 수세미를 넣어 붙여주면 그림 완성입니다. 쨍쨍 더워지는 요즘 모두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한 칠월 되세요. 감사합니다.